Go to Olympia tonight?
평소 책을 좋아하는 나영 씨.
I realized that the movement should have done me onto work.
오늘은 어떤 책을 보나 했더니 혹시 이건 영어 소설? 온통 영어로 된 글자들. 나영 씨 언제 이렇게 영어 공부를 한 거죠? 얼마 전 TV를 보고 있던 나영 씨.
어? 싸이네?
미국 방송에 나온 싸이. 하지만 뭐라 하는지 알 수가 없고
아, 근데 뭐라 그러는 거야. 도통 알아들을 수가 없네. 에이씨.
답답해진 나영 씨. 큰 결심을 하는데요.
그래, 나도 이제 영어 공부를 해야겠어.
본격적으로 영어 공부를 시작한 나영 씨. 책과 노트를 보며 열심히 공부하는데요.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또 책으로 신문으로도 공부를 해보지만 영어 정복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영어 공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결국 인터넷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로 한 나영 씨.
만화로 영어 공부 코믹랭?
간단하고 쉽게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앱을 발견하는데요. 만화로 영어를 공부한다? 와, 재밌어 보이는데요? 손으로 터치하니 영어가 한국어로 바뀌고 영어로 읽어주기까지 하네요. 단어 검색도 한 번에 가능하고 몰랐던 단어를 리스트로 만들 수 있으니 쉽고 재밌게 영어 공부할 수 있겠는데요. 언제 어디서나 코믹랭으로 공부하는 나영 씨. 나영 씨의 영어 비법 간단했네요. 그런데 만화로 영어를 공부하는 이 방법, 과연 누가 만든 걸까요? 재밌는 어학공부 앱 코믹랭을 파헤치러 사무실에 찾아와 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인드림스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김창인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영어로 된 만화책을 보면서 영어 공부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모르는 문장이나 단어들이 나왔을 때 이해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사전을 뒤져본다던가 인터넷 검색을 해봤는데 너무 번거로워서 어떻게 하면 만화를 보면서 재미있게 그리고 또 쉽고 편하게 공부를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지금의 이 코믹랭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만화에서 쓰이는 영어는 주로 구어체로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말을 배우기에 좋은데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번역이라고 합니다.
코믹랭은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하는 게 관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그런 한국어들, 근데 영어로 표현하자면 굉장히 난감한 그런 표현들이 많죠. 우리가 한국어에서 많이 쓰는 그런 표현을 표현임과 동시에 또한 살아있는 영어를 배우실 수 있도록 제가 신경을 많이 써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영어 서비스를 위주로 하고 있는 코믹랭은 내년 초면 일본어와 중국어 서비스를 시작하며 점점 더 많은 언어로 늘려간다고 합니다.
현재 지금 컨텐츠들을 다국어 버전으로 기획 단계 준비 중에 있는데요. 이를테면 영어, 프랑스어, 혹은 영어에서 중국어 등으로 다양한 버전의 언어로 코믹랭을 즐겨보실 수가 있어요.
거기에 외국어를 한국어로 공부하는 서비스뿐만이 아니라 한국 만화책을 외국어로 번역해 외국 유저들에게도 한국어를 널리 알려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웹툰이나 교육적인 동화 이런 다양한 형태의 컨텐츠들을 수급을 할 예정이고요. 이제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다양한 서비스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재 국내에서 다소 침체되어 있는 만화 시장을 저희 코믹랭을 통해서 미약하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놀면서 공부가 쏙쏙 되는 애플리케이션 코믹랭으로 여러분도 언어의 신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